안녕하세요. 은성이, 수연이, 형진이 잘 지냈어요? 음. 오늘은 제이 강 리듬악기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음. 오늘은 아직 못 받아본 친구들은 집에 플라스틱 컵 준비해주면 될 것 같아요. 종이컵은 안 되고 유리컵도 안 되고. 음. 받아본 친구들은 뚜껑을 열어서 종이가 있어요. 종이는 빼고 이렇게 이 중에서 우리 친구들이 마음에 드는 색 두 가지만 꺼내 놓으세요. 선생님은 노란색하고 주황색을 꺼내도록 할게요. 노란색과 주황색 잘 보이나? 노란색 잘 안 보일, 안 보이면 음. 화면에 노랑이 잘 안 보이네요. 어, 파랑, 주황, 음, 잘 보이네요. 음. 컵타는 리듬을 가지고 박자를 가지고 타악기처럼 연주하는 악기예요. 소리를 어떻게 내냐면 돌리기도 하고 머리에 돌리기도 하고 음, 책상을 치기도 하고. 근데 저번 시간에 음, 우리 친구들 헬로송 같이 했었죠. 만나서 반가워, 만나서 반가워, 만나서 반가워, 만나서 반가워 했었죠. 음, 그거를 이번에 만나서 반가워, 만나서 반가워, 만나서 반가워, 만나서 반가워. 음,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네 박자. 네 박자 사 비트라고도 해요. 사분의 사 박자 사 비트. 리듬 중에 첫 박, 첫 박에 이렇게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쉽죠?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우리 은성이, 은성이 반가워 해볼까요? 준비. 아, 은성이 반가워. 첫 박에 시작. 은성이 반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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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성이 반가워 하고 끝나면 돼요. 쉽죠? 그 다음에 수연이. 수연이 이름 불러주자. 우리 다 같이. 수연이. 아, 하나, 둘, 셋, 넷. 수연이 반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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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가워. <laughs> 다음에 형준이 반가워. 자, 형준이 준비해보세요. 자, 들고 있어요. 화면에 가까이 대고 어, 선생님 잘 보이도록 음, 이렇게. 자, 형준이 반가워 해봅시다. 시작. 형준이 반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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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반가워요, 친구들. 잘 따라해 주었어요. 그 다음에 우리는 요일송도 했었죠. 오늘은 수요일, 오늘은 수요일, 오늘은 수요일, 오늘은 수요일. 그것도 마찬가지로 첫 박에 오늘은 어, 월요일로 해봅시다. 월요일 시작. 오늘은 월요일, 오늘은 월요일, 오늘은 월요일, 오늘은 월요일. 음. 오늘은 월요일, 오늘은 월요일, 오늘은 월요일, 오늘은 월요일. 음. 오늘은 월요일, 오늘은 월요일, 오늘은 월요일, 오늘은 월요일. 음. 그리고 우리 만나는 요일이 월요일과 수요일이죠. 음, 수요일 가지고 해봅시다. 음. 시작. 오늘은 수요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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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수요일. 잘했어요. 잘했습니다. 칭찬해요, 우리 친구들. 잘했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컵타 수업하기 전에 사 비트 연습했죠? 우리 지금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컵을 이용하기 전에 손 먼저, 컵타에서 제일 기본이 되는 것은 짝! 짝을 어떻게 표현을 하냐면 손. 손 볼까요? 손. 피고 주먹 쥐고, 피고 주먹 쥐고, 피고 주먹 쥐고, 주먹, 보, 주먹, 보. 음. 자, 손을 가지고 짝 했을 때 어, 컵타에서는 제일 기본이 되는 어, 박자거든요. 어, 한번 해볼까요? 짝, 둘, 셋, 넷. 짝, 둘, 셋, 넷. 짝, 둘, 셋, 넷. 짝, 둘, 셋, 넷. 어. 짝이라는 표현을 두 손을 짝, 짝, 짝.
사 비트에서 첫 박만 짝을 해볼게요. 잘 따라해 보세요. 두 손을 피고 짝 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은성이 잘하고 있죠? 다시 주먹 쥐고 피고, 주먹 쥐고 피고. 자, 사 비트의 첫 번째 박만 해보겠습니다. 제일 기본이 되고 있는 짝 하고 있어요, 지금. 주먹, 보, 주먹, 보. 준비됐죠? 수연이 준비됐어요? 형준이도 준비됐죠? 어, 해보겠습니다. 시작. 짝, 둘, 셋, 넷. 짝, 둘, 셋, 넷. 짝, 둘, 셋, 넷. 짝, 둘, 셋, 넷. 잘했습니다. 네. 짝을 가지고 첫 박에 했어요. 요번에는 짝, 두 번째. 짝, 짝, 쉬고, 쉬고, 짝, 짝, 쉬고, 쉬고, 짝, 짝, 쉬고, 쉬고. 음, 쉽죠? 자, 해보겠습니다. 준비, 준비하며 준비. 자, 두 손을 깜빡깜빡. 주먹, 보, 주먹, 보, 주먹, 보, 주먹, 보, 주먹, 보, 주먹, 보. 우리 수연이 잘 따라 하지요? 은성이도 잘하고 있고 형준이도 잘하고 있지요? 자, 준비해 보겠습니다. 사 비트에서 짝을 첫 박과 두 번째 박을 해보고 있는 거예요. 짝, 짝, 쉬고, 쉬고 해보겠습니다. 시작. 짝, 짝, 쉬고, 쉬고, 짝, 짝, 쉬고, 쉬고. 잘 되고 있어요. 다시 해보겠습니다. 시작. 짝, 짝, 쉬고, 쉬고, 짝, 짝, 쉬고, 쉬고. 음, 잘했습니다. 요거를 여덟 번, 몇 번? 여덟 번 해볼 거예요. 여덟 번 할 수 있죠? 우리 친구들 잘할 수 있어요. 여덟 번. 누가 누가 잘하나 어디 봅시다. 음, 잘하고 있죠? 음, 여덟 번 갑니다. 자, 준비. 깜빡 깜빡 깜빡. 음, 주먹 보 주먹 보 주먹 보. 첫 박과 두 번째 박 짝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짝, 짝, 쉬고, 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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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짝, 쉬고, 쉬고. 잘했어요.
너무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그 다음에 요번에는 세 번. 몇 번? 세 번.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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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고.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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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고. 요번에 네 번만 해볼게요. 자, 준비. 깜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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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빡. 주먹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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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먹보. 자, 잘하고 있죠? 세 번 짝, 짝, 짝 시작 해보겠습니다. 시작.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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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고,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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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고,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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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고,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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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고. 오, 우리 친구들 너무 잘하는데 잘했어요. 엄지척, 엄지척. 선생님이 엄지척 막 날려줄게요. 엄지척, 엄지척. 우리 친구들 엄지척 너무 잘해요. 그 다음에는 사 비트의 제일 기본 네 번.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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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네 번. 준비해볼까요? 주먹, 보, 주먹, 보, 주먹, 보, 주먹, 보. 깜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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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빡. 짝, 네 번 시작할게요. 잘 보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갑니다. 시작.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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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오, 여기까지는 너무 잘했어요. 우리 이번에는 쉬고 타임을 조금 어렵게 한번 해볼 거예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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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네 번인데 일 번과 삼 번을 쉬고를 집어넣을 거예요. 그러면 쉬고 짝, 쉬고 짝, 쉬고 짝, 쉬고 짝. 해볼까요? 시작. 쉬고 짝, 쉬고 짝. 어. 다시 해보겠습니다. 시작. 쉬고 짝, 쉬고 짝. 우리 친구들이 박수치 리듬을 잘 따라하면 모든 노래에서 컵타와 손뼉을 이용해서 다 리듬을 맞출 수가 있어요. 타악기의 왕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기본할 때 잘 따라오면 다음 수업이 더 재미있어질 거예요. 일 번과 삼 번을 쉬어보도록 할게요. 쉬고 짝, 쉬고 짝. 다시 해볼까요? 시작. 쉬고 짝, 쉬고 짝. 어, 잘했어요. 요번에는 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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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해볼까요? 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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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네 번째.
가보겠습니다. 준비. 깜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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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먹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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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하고 있지요? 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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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한다 그랬어요. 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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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갑니다. 시작. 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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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음, 다시 해볼게요. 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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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잘했어요. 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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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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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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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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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그러면 노래 한번 해볼까요? 어, 제일 쉬운 노래. 우리 친구들 기본박을 사 비트를 배웠으니까 작은 별이라는 노래를 가지고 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짝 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 여기까지만 해볼까요? 요번에는 첫 박에만 해볼게요. 시작. 준비. 작은 별 노래 가지고 사 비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박 이, 삼, 사 중에 첫 박에만 짝을 해볼게요. 준비. 주먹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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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빡 깜빡 깜빡. 음, 잘했어요. 자, 반짝반짝 작은 별 해보겠습니다. 시작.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 잘했어요. 다시 해볼까요? 시작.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 잘했어요. 요번에는 첫 박과 세 번째 박을 가지고 해볼게요. 반짝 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 어, 잘 되죠? 어, 요번에는 짝, 짝, 쉬고 쉬고로 가볼게요. 준비.
시작. 아, 다시 일 번과 이 번 쉬고 쉬고 짝짝 쉬고 쉬고 시작. 반짝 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 어, 선생님 머리가 계속 흔들어지네요. 박자를 세다 보니까. 우리 친구들도 머리 이렇게 움직여도 괜찮을 것 같아요. 다시 해볼게요. 시작. 반짝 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 너무 잘했어요. 아, 요번에는 네, 사 비트 네 번을 다 짝짝짝짝을 해보도록 해요. 할 수 있죠? 시작. 반짝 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 어, 잘했어요. 우리 여기다가 우리 친구들 이름 한번 집어넣어 볼까요? 반짝 반짝 은성이 아름답게 비치네. 어, 좋을 것 같아요. 자, 사 비트 짝짝짝짝 이렇게 은성이 이름 집어넣어서 한번 해볼게요. 시작. 반짝 반짝 은성이 아름답게 비치네. 반짝 반짝 은성이 아름답게 비치네. 반짝 반짝 은성이 아름답게 비치네. 잘했어요. 그 다음에 수연이. 우리 수연이 얼굴은 못 봤지만 이름처럼 이쁠 것 같아요. 자, 수연이 해봅시다. 야, 짝. 요번에는 수연이 할 때는 짝짝 쉬고 쉬고로 해봐요. 준비. 수연이 이름 크게 이쁘게 불러주세요. 반짝 반짝 작은 별. 어, 작은 별이 아니지. 수연이 해야지. 다시 시작. 반짝 반짝 수연이 아름답게 비치네. 반짝 반짝 수연이 아름답게 비치네. 반짝 반짝 수연이 아름답게 비치네.
음, 잘했어요. 다음은 형준이 이름 가지고 해볼게요. 음, 형준이는 일 번과 삼 번을 짝, 이 번과 사 번은 쉬고, 짝 쉬고 짝 쉬고 해보도록 할게요. 반짝 반짝 형준이 아름답게 비치네. 반짝 반짝 형준이 아름답게 비치네. 반짝 반짝 형준이 아름답게 비치네. 어, 너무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자, 요번, 어, 다음 시간에는 그 다음 부분도 같이 해보도록 해요. 이름을 집어넣으니까 우리 친구들과 조금 더 친해진 것 같아서 기분이 또 좋아지네요. 우리 친구들도 기분 좋게 잘 하고 있죠? 음. 지금까지는 컵타를 가지고 기본 박자 사 비트 중에 짝을 배워보았어요. 아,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 건강박수 계속 알려준다 그랬죠? 음. 저번 시간에 세 개 알려줬어요. 음. 건강박수 중에 일 번, 일 번 주먹박수. 주먹박수는 우리 친구들, 음, 주먹박수, 주먹박수는 이렇게 아까 주먹, 주먹보, 주먹보, 주먹보 했을 때 주먹을 꼭 쥔 상태에서 이렇게 여덟 번 쳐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 사 비트를 두 번 한 거예요. 건강박수는 우리 친구들 손 움직일 때 모든 혈들을 자극해 주기 때문에 건강박수라는 거는 손을 자극해 주면서 건강해질 수가 있대요. 우리 친구들 모두 건강해지고 싶죠? 음, 그러면 선생님 잘 따라와 보세요. 어, 건강박수 일 번. 일 번은 주먹박수. 우리 지금 깜빡깜빡 이거 계속 했었죠? 주먹보, 주먹보, 주먹보. 깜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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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빡. 음, 잘하고 있어요. 음, 주먹을 꼭 쥐고 서로 마주보고 마주보고 상태에서 살살 하면 자극이 안 가겠죠?
그러니까 주먹을 꽉 쥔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어. 건강박수 사 비트 리페어스니까 네 번 해볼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어, 이렇게 주먹박수를 해주면 뇌를 자극한대요. 뇌. 네. 머리가 똑똑해지고, 음, 뇌를 자극해서, 어, 우리 어깨 결림이 있는 친구들도 이렇게 해주면 시원하대요. 음. 두통이 있는 친구들도 이렇게 해주면 좋고, 어, 나 오늘 하루 머리가 아프네. 그러면 이렇게 하면 좋아요. 해볼까요? 자, 여덟 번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어, 무슨 박수라고요? 주먹 박수. 맞아요. 주먹 박수. 주먹 박수 잊지 마세요. 음. 두 번째. 두 번째는 이렇게. 이렇게 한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음, 손끝 박수. 어, 다시 해볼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는 눈을 자극시켜준대요. 선생님처럼 안경을 쓰거나 눈이 필요한 친구, 핸드폰을 많이 한 친구들은 이렇게 하면 좋대요. 해볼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잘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다이어트 박수 알려줄게요. 선생님이 요즘에 다이어트 하고 있거든요. 계단을 십오 층을 막 해서 다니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운동하고 있어요? 네. 선생님이 운동하고 있을 때 기분 좋게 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한테 좀 더 좋은, 어, 수업이 될 수 있을까 하고, 어, 생각하면서 운동을 하고 있거든요. 우리 친구들도 시작해 보세요. 야, 다이어트 박수라는 거는 주먹 깜빡 깜빡 깜빡, 보재기 보, 어, 손을 이렇게 쫙 쫙 쫙 한 상태에서 그대로 뒤로 쭉 밀어보세요. 다시 해볼까요? 다시 손을 쫙 펴보세요. 다시 손을 쫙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다시 손을 시작. 쫙 펴서 그대로 목 뒤로 가볼게요. 목 뒤로 가서 여덟 번 해볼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이어트 박수예요. 다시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목뒤 박수라고도 하지만 선생님은 다이어트 박수라 그래요. 요즘 집중이 다이어트에 가 있거든요. 다시 다이어트 박수 여덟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오늘 시간도 재미있었나요? 아, 선생님도 우리 친구들 만나서 너무 즐거웠어요. 우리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게 수업해봐요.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굿바이송도 알려줄게요.